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늘교육 에듀올과 동아 이지에듀가 공동으로 기획해서 만드는 독해학습지 독해왕의 감수를 맡은 저는 이만기입니다. 이번 학습지는 초중등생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멀리 수능시험을 바라봅니다. 최근에 대입 수능시험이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영어가 쉬워지고 대신 반대급부적으로 국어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국어는 비문학, 독해, 그 다음에 문법, 뭐 화법, 작문 다양한 장르가 출제가 되는데요. 어려서부터 독해 능력이 몸에 배면 쉽게 해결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근데 공부라고 하는 것이 체계적으로 좋은 교재를 가지고 해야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출시된 독해왕은 매주일 나가는 학습지로서 선생님들이 지도도 해주고요. 어휘력, 독해력, 구문력 여러 가지를 기를 수 있습니다. 그런 교재 가지고 공부하시고 훗날 어려워진 수능시험 국어에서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감수하는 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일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